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이후에 각국 중앙은행들은 막대한 유동성을 풀어서 실물 경기를 살려보려고 노력을 했죠. 상황이 어려워진 기업들에는 돈을 갚을 필요 없이 지급되는 피피피 같은 이런 지원금이 지급이 됐고요. 역시나 뭐 대출도 많이 해줬고, 그리고 개인들에게 직접 현금을 지급하면서 소비를 장려했었죠. 그리고 실업수당을 추가로 지급하거나 아니면 또 연장해주는, 특히 미국은 자, 이런 중앙은행의 노력을 통해서 가장 빠르게 경기가 회복됐습니다. 물론 유럽부터 해가지고 뭐 우리나라까지 비슷하게 경기를 살리려고 돈을 많이 풀었죠. 각국 정부의 취지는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기업들은 파산하지 말고 버텨라. 그리고 우리 개인들은 실물 소비를 좀 늘려서 자영업자들 굉장히 어려우니까 소비도 좀 하고 살려달라, 뭐 이런 취지였죠. 근데 그게 되나요? 돈은 일단 국가에서 지급을 받았지만 외출이 쉽지 않으니까 뭐 배달은 시켜 먹을 수 있는데 과거처럼 영화관을 간다든가 아니면 스포츠를 관람한다든가 이런 서비스업에서 적극적인 소비를 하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 지금 지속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가계가 소비를 할 수 있는 가처분 소득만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해외여행도 못 가고 그러다 보니까 돈이 더 쌓이고 있는데, 그럼 이런 가처분 소득은 당연히 어디로 들어갈까요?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직접적으로는 비트코인으로 사람들이 돈을 많이 투자했죠. 그래서 그림처럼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전까지만 해도 팔천 달러 이하에 있던 비트코인 가격이 한때는 육만 달러까지 가격이 크게 올라갔죠. 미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예, 크게 올랐고요. 직접적으로 이렇게 비트코인과 주식시장의 가격이 올라갔다면 그 다음에 간접적으로 뭐 원자재라든가 이런 주택 가격이 돈이 돌면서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논리입니다. 비트코인, 주식, 부동산, 원자재 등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이런 자산들의 가격이 급등한 원인이 꼭 유동성만은 아닐 수도 있지 않냐, 이런 반박을 할 수 있죠. 그런 걸 수용을 해보고 생각을 해봤을 때 역사적으로 어떤 자산 가격을 상승시켰던 가장 큰 원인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경제가 성장하거나 아니면 유동성이 크게 풀렸을 때, 이 두 가지거든요. 그 외 다른 요인들은 사실상 부수적인 영향을 미쳤을 뿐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었습니다. 정말 그런지 그림을 함께 보면, 그림은 미국 지디피와 다우지수, 이 과거 차트거든요. 근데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미국의 지디피가 상승하는 흐름에 맞춰서 주식시장도 상승하는 흐름이 계속 나타나고 있고요. 다음으로 독일의 지디피와 주식시장을 또 보시면은 지디피가 계속 증가하는 구간에 주식시장도 상승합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 지디피와 코스피의 관계인데 역시나 지디피가 계속 상승할 때 코스피가 상승하죠. 그럼 또 가장 많은 분들이 그럼 일본은 어떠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 그림처럼 일본의 지디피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박스권의 흐름을 지속하죠. 그러니까 지디피가 성장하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는 상승하지 못합니다. 미국, 뭐 독일, 우리나라의 케이스를 봤을 때 중간중간 주식시장이 과열된 사례는 있어요. 하지만 일본의 경우는 달랐다는 거죠. 천구백구십 년대 주식시장이 상당히 과열돼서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랐다가 하락했더라도 지디피가 계속 증가하는 흐름이 나타났다.
빠르게 증가했다 그러면은 일본의 주식시장은 조정을 받고 다시 회복을 했겠지만, 그림처럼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일본 지디피의 성장이 이렇게 정체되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전고점을 넘기가 상당히 어려웠다는 거죠. 그렇다면 경제가 성장하는, 즉 지디피가 성장하면은 자산가격이 올라가는데, 그림은 미국의 지디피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명백히 역성장을 했죠. 그러면 결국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 주식, 부동산, 뭐 원자재 가격이 끌어올려진 이유가 중앙은행들이 풀어낸 막대한 유동성 때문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다 아는 얘기를 뭐 이렇게 어렵게 설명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는데, 자산 가격이 올라간 원인이 유동성의 힘이라는 거를 규명하는 게 왜 중요하냐, 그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돈을 찍어서 경제를 살려낸다, 이런 통화 정책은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시작됐던 대공황 당시에 어빙 피셔가 주장한 거고요. 지디피는 통화량 곱하기 통화 유통 속도로 계산된다. 이 공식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한마디로 정부에서 지디피를 늘린다, 그러니까 경제를 살리려면 통화량을 어쨌든 늘리면 된다, 이 소리예요. 근데 문제는 통화량 곱하기 통화 유통 속도가 지디피가 되기 때문에 통화 유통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경기가 빨리 살아난다는 건데, 그림처럼 미국의 통화 유통 속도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돈이 더럽게 안 돈다는 거죠. 돈이 잘 돌면 작은 통화량만으로 경제가 빠르게 잘 성장할 수 있는데, 돈이 안 돌면 중앙은행이 엄청난 유동성을 살포해도 경제가 생각만큼 살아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연준이 코로나 침체로 약 사억 달러에 이르는 국채를 계속 매입하면서 시중에 엄청난 달러를 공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실물 경제가 확실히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돈을 미친 듯이 풀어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 돈들이 어디에 쌓이길래 안 돌고 계속 머물러 있는 걸까요? 뭐 답은 뻔하죠. 앞서서 설명드린 비트코인이라든가 주식, 부동산, 뭐 원자재로 들어가서 안 나오니까 실물 경제는 살아나지 못하는데 이렇게 자산 가격만 뻥튀기 되는 겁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financial dipping, 금융 심화 현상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림을 보시면 과거의 통화 유통 속도죠. 돈이 도는 속도는 경제가 살아나는 구간에 올라가고요. 경제가 둔화되는 구간에 나빠졌습니다. 그러니까 호경기에 돈이 잘 돌고 불경기에 돈이 잘 돌지 않는 거, 이거 뭐 이론적으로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죠. 그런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부터 돈이 더 안 도는데 주식시장은 상승하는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부터 시작된 거의 무제한에 가까운 양적 완화로 거의 십 년간 약 일곱 배에 달하는 달러가 시중에 풀렸기 때문입니다. 지디피죠. 경제는 일곱 배 이상 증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통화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디피를 통화량으로 나눈 값인 통화 유통 속도는 계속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미 연준의 경기를 조절할 수 있는 이 통제 능력이 계속 떨어지는 이유가 이 때문이거든요. 미 연준이 경기를 회복시키는 건 정말 엄청나게 어려워지는 반면 경기를 둔화시키는 건 아주 쉬워집니다. 달러가 과도하게 풀려서 통화 유통 속도가 굉장히 낮아진 이런 상황이라서 만약에 미 연준이 경제를 살리고 싶으면은 엄청나게 많은 돈을 찍어내야만 경제가 살아난다는 거죠. 물론 자산 가격 상승을 아예 막아버리면은 통화 유통 속도가 증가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주택 가격이 더 이상 오를 수 없게 정부가 고정을 해놓고 한 채밖에 못 산다, 뭐 이렇게 공산주의처럼 해놓으면은 사람들이 집 한 채 마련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소비를 크게 늘리겠죠. 뭐 자동차를 사든 아니면 레저를 즐기든 뭐 이렇게 하면서 돈이 더 잘 돌게 되겠죠. 근데 문제는 현실적으로 이런 자유주의 경제 국가에서 국가가 마음대로 뭐 주택 가격을 누르거나 뭐 주식이나 뭐 비트코인 가격을 마음대로 뭐 누를 수가 없죠. 그래서 연준의 경기 회복 능력은 점점 악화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된다는 거고요. 반면 미 연준이 경기를 둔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엄청나게 강해집니다. 왜 그러냐면 저금리 환경에서 자산 가격 상승은 필연적으로 부채를 늘리고 돈을 돌지 못하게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택가격이 지금 이십억이고 그렇다면 사람들은 한 대출을 한 십억 받아서 누군가가 매수를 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억의 주택을 당장 매도한 사람은 더 나쁜 환경, 뭐 이억짜리 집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주택을 매도한 걸까요? 아니면은 월세에 살기 <laughs> 위해서 주택을 매도한 걸까요? 당연히 지금 앞으로 더 좋은 주택으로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은 뭐 주택이 여러 채 있는 사람이라면 이걸 한데 모아서 꼬마 빌딩을 사기 위해서 매도했을 가능성이 높죠. 근데 내 집이나 내 건물만 오르는 게 아니라 다른 부동산도 다 오르기 때문에 주택을 매도한 사람도 더 좋은 집으로 가기 위해선 대출을 추가로 받아서 구매해야 된다는 거죠. 이 때문에 자산 가격이 상승하면 대출 증가가 반드시 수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대출의 규모가 전체적으로 커지면 작은 금리 변화에도 엄청난 부담이 생긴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대출을 오억 받았을 때 금리가 일 퍼센트 오르면 이자는 오백만 원 더 내면 되죠. 근데 자산 가격이 올라서 십억의 대출을 받게 되면 금리가 일 퍼센트 오르면은 이자는 천만 원이 늘어납니다. 그렇게 되면은 건물의 소유주라든가 주택의 소유주는 금리 인상 부담에 맞춰서 이걸 세입자들에게 전가를 해야 되죠. 그래서 월세를 올려달라고 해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지디피 증가 속도가 자산 가격 증가 속도를 앞서서 따라갈 수 없다. 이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장사가 안 되니까 그 정도 월세를 낼 수 없게 되거나 아니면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더 싼 집을 찾아서 밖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도 대출을 갚지 못하게 되니까 뭐 연쇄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악화될 수 있는, 아니면 주식시장도 악화되고 뭐 비슷한 원리에 의해서 악화가 되겠죠. 자, 이렇게 자산 가격이 상승하면 부채가 필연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금리를 아주 조금만 올려도 경기 침체가 쉽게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이 잃어버린 뭐 이십 년을 경험한 이 경기 침체의 시작은 일본 중앙은행이 일시에 금리를 오 퍼센트나 인상했던 것이 원인입니다. 그러면서 급속도로 부동산, 뭐 주식 등에서 자금이 빠져나가서 은행으로 몰려갔고요. 뭐 국채로 들어가든 그러면서 자산 가격이 계속 떨어졌는데 지금처럼 대출이 과도한 상태에서는 과거에 뭐 오 퍼센트를 인상해야지만 은행으로 돌아오던 금액이 지금은 한 이 퍼센트만 올려도 유사한 금액이 은행으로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경기 침체가 발생하면 또 중앙은행은 금리 내리고 돈 풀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미 기존에 있던 돈이 너무 많이 풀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실물 경제를 살리려면 어마어마한 돈을 또 찍어내야지만 경제가 살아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돈은 다 어디로 들어간다? 앞서 살펴본 대로 주택이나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주식, 원자재 이런 쪽으로, 그러니까 자산 쪽으로 돈이 들어간다 이거죠. 그럼 이건 좀 먼 이야기인데 그렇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대로 달러 패권이 넘어갈 가능성도 있죠. 물론 미국이 달러 패권을 쉽게 뺏기진 않겠죠. 그러면은 미 연준의 힘을 되찾기 위해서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에 극단적으로 금리를 인상했거든요. 예, 그 당시에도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져서 아, 이거 통제가 안 된다 해서 금리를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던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인플레이션을 잡아내고 유동성을 대거 흡수했던 방법을 썼습니다. 물론 이런 방법도 뭐 과거 역사를 보면 사용했던 역사가 있는데 이건 좀 더 먼 미래의 일이고요. 몇십 년 내에 뭐 달러 패권이 넘어갈 일은 없겠죠. 그러면 당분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양적 완화의 부작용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걸 인식을 하는 겁니다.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잡는다고 금리를 살짝 올려도 경기 침체가 빠르게 오고 그 다음에 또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풀어야 된다 설명드렸죠. 그럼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뭐 비트코인과 같은 경우에는 씨비디씨, 그러니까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가 나오면은 어떤 정책들을 펼칠지 몰라요. 그래서 뭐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아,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른다. 이게 답이고요. 나머지 실물 자산 같은 경우에는 뭐 부동산이라든가 원자재, 주식 등이 있는데 금리 인상에 따른 변동이 과거보다 엄청나게 커진다는 거죠. 뭐 원래 주식이라든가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일정 수준까지 올라가면 폭락을 했었어요. 근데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해지면 지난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부동산 자산에서 국채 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하면서 발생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심해져 있는 상황에서는 부동산 또한 금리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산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이나 삼 년쯤에 미연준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하겠죠. 그때까지는 뭐 인플레이션이 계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미연준이 어느 정도 금리를 올리면 당연히 상승 사이클은 마무리가 되고 둔화 사이클로 가는데 그 이후에는 또 미연준이 경기를 살려야 되니까 또 유동성 많이 풀고 금리 내리고 하겠죠. 그러면 지금 가격보다 더 큰 자산 가격 상승이 일어납니다. 한마디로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는 이런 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때 주식이나 부동산, 원자재 등의 이런 인플레이션 헤지가 가능한 자산을 보유하지 않을 경우에는 자산 가격 격차가 굉장히 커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 자산이라든가 아니면 원자재, 뭐 주식 자산을 많이 안 갖고 있어서 아 인플레이션 헤지가 안 되고 뭐 돈을 크게 못 벌으셨다 이런 분이라면 앞으로 뭐 몇 년 내에 다가올 수 있는 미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에 그때는 뭐 자산 가격이 한 번 더 확 떨어지겠죠. 그때는 부동산, 주식, 원자재 등 어떤 자산이라도 반드시 뭐 대출을 껴서라도 보유를 하셔야 그 다음에 자산 가격 격차가 크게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경제 지표들을 하나하나 살펴봤을 때 뭐 당장에 무슨 위기가 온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이 사이클에서는 뭐 주식이라든가 뭐 부동산이라는 걸 잘 투자를 하고 앞으로 뭐 이, 삼 년 내에 혹시 빠르게 다가올 수도 있거든요. 예, 이렇게 다가오게 되는 하락의 시기, 이런 것들은 또 잘 대비를 하셔야 되겠죠. 계속 경기가 둔화될 가능성이 있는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경제 지표들은 하나하나 모니터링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